자, 오늘은요, 올바른 걸음걸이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걸음걸이에 대해서 강의를 하면 또 상당히 많고 복잡해서 정말 중요한 것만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리고요. 또 이 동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걸음걸이에 변화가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걸음걸이가 왜 중요하냐면요, 많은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것이 있습니다. 바로 brain function하고 연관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 잠깐 보여드릴 텐데, 뇌가 이상이 있으면 걸음걸이가 이상이 있고요. 또 걸음걸이가 잘못되면 뇌에다 올바른 정보를 못 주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뇌도 재생이 됩니다. 제가 재생이 다 전부 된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잘 안 믿으시는데, 예전에 공부하신 선생님들께서는 아마 뇌가 재생이 안 된다고 공부를 하셨지만, 최근에 리서치 또 논문을 보시면 뇌가 재생이 된다고 지금 많이 나와 있습니다. Brain plasticity라고 해서 많이 밖에 지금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참고하셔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뇌에 이상이 있으면 걸음걸이가 부자연스럽고 독특하다는 겁니다. 가장 흔한 예가 이제 stroke라고 해서 그 뇌졸중 걸리신 분들, 이렇게 한쪽만 이렇게 걸으시는 거 있으시죠? 또 Parkinson disease나 뭐 cerebral palsy라고 해서 그 뇌성마비 있으신 분들은 걸음걸이가 이렇게 scissor gait라고 독특한 걸음걸이. 또 이렇게 까치발로 걷는 분 계시거든요. 우리 어린아이들은 뭐 까치발로 걷는 게 뇌가 발달이 안 됐기 때문에 까치발로 이렇게 걷는다면 그 정상이지만, 만약에 10대 아이들이 까치발로 걷는다 그러면 뇌에 그 upper motor neuron이라고 해서 그 위에 상위 그 운동신경에 좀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요거를 brain function하고 걸음걸이를 반드시 신경을 쓰셔야 되고요. 또 뇌가 이 치매도 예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걸음걸이를 잘 신경 써서 걸으셔야 됩니다. 자, 자주 걸으면 이제 몸에 좋은 장점이 많은데요. 자, 그것을 하나씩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mprove circulation이라고 해서 low blood pressure, 그러니까 혈압을 낮춘다는 거죠. 또 decrease risk stroke, 그 뇌졸중 있잖아요. 뇌졸중을 40% 줄일 수 있다 그럽니다. 그 다음에 strengthen your bones, 뼈를 튼튼하게 할 수 있고요. 또 그래서 이 risk of hip fracture에서 그 나이가 드시면서 가장 위험한 게 이제 고관절 fracture, 그 부러지시는 거잖아요. 고관절이 한번 부러지시면 이제 누워 계시기 때문에 또 결국은 돌아가게 되셔서 상당히 조심하셔야 되는데, 뼈를 또 튼튼하게 할 수 있고, 이런 고관절 그 fracture에서 40% 줄일 수 있다 그러니까요. 자, 요것도 자주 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제 slow mental decline, 그래서 그 치매를 이제 예방할 수 있다라는 거죠. 또 알츠하이머 이런 리스크를 또 줄일 수 있다는 거고요. Improve your mood. 자, 우울증 걸리신 분들은 이렇게 자주 또 걸으시면 기분이 또 좋아지시는 거고, 엔돌핀, 우리 몸에 또 엔돌핀이 나와서 좋다는 거고요. 저 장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자주 걸으시면 좋고요. 차 갖고 다니시는 분들은 엘리베이터 옆에다 이렇게 저희가 주차를 하기를 원하는데, 자, 이제부터는 조금 엘리베이터랑 떨어진 데 주차를 하셔도 기분 좋게 걸으셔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걸음걸이 패턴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gait cycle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gait cycle을 크게 두 가지 phase로 나눠요. 그 스탠스하고 스윙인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스탠스는 내가 발이 바닥에 닿아 있는 상태고요. 그 스윙은 공중에 떠 있는 상태거든요. 네, 그래서 이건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리고, 이 스탠스 그 phase 중에 요걸 좀 설명드리려고 제가 요 그림을 갖다 놨는데, 힐 스트라이크라고 그래서 이 뒤꿈치가 바닥에 닿고요. 앞꿈치가 떠야 되고, 그 다음에 다 바닥에 닿고, 그 다음에 toe off라고 해서 이 앞 발가락 바닥에 힘차게 차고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따 제가 한번 또 설명드리고요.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자, 힐 스트라이크로 해서 뒤꿈치가 바닥에 닿고 발가락은 떠 있는 상태, 그 다음에 미드 스탠스라고 해서 이제 다 바닥에 닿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은 toe off라고 해서 발가락에 힘을 주고 차고 나가는 거죠. 요것이 정상적으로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야 되는 거고요. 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많은 분들이 그 신발 밑에 깔창 있죠? 예, 그 플라스틱 깔창을 많이 대시는데, 이것도 올드 스쿨, 아주 오래 전에 배웠던 거거든요. 요즘은 리서치가 또 새롭게 계속 나오는데, 자, 깔창을 대면 그 우리 발에 있는 아치를 생성하는 그 intrinsic muscle이 약해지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깔창을 대라고 권고를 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가급적이면 맨발로, 잔디나 모래 위를 맨발로 걸으시는 것을 지금 추천을 하고요. 이런 발가락 신발, 우리 그 발의 모든 풀 레인지가 맨발을 걷는 것처럼 그런 가동 범위가 나오는 그런 신발로 지금 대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제 발가락 신발을 많이 추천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그 마라톤 선수들이 이 발가락 신발을 신고 뛰면은 무릎이나 또 이 고관절에 부하를 덜 주기 때문에 더 많이 지금 이용하고 있고요. 이 신발의 그 발바닥의 소재가 상당히 얇습니다. 그래서 거의 맨발로 걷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 발가락의 모든 근육을 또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시고, 미국 그 아마존 사이트에 가시면 세일할 때 또 그 사이즈에 따라서 지금 한 20불에서 30불 정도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3, 4만 원이면 사실 수 있으니까 한번 여러분 아마존에 한번 또 한번 확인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발은 그 supination, pronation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바깥쪽으로도 가야 되고 안쪽으로 가야 되고 항상 이렇게 유동적으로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깔창을 대시면 계속 그 정지된, 고정된 자세로만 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우리가 걸을 때 gait cycle을 할 때 그 무게중심이 지금 이동하는 건데, 이렇게 바깥쪽에 힐 스트라이크 할 때 그 바깥쪽으로 supination해서 바깥쪽으로 힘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toe up 할 때는 안쪽, pronation이라고 그러죠. 회내돼서 또 이렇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깔창을 대시면, 그 플라스틱 깔창을 대시면 한쪽에만 계속 고정 쪽으로 한쪽으로만 발이 쏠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발이 자연스럽게 안쪽으로 바깥쪽으로 움직일 수가 없는 거죠. 자, gait cycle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듯이 자, 힐 스트라이크에서 이 뒤꿈치가 바닥에 닿으시고요. 그 다음에 앞꿈치가 뜨셔야 됩니다. 요거 하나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차고 나갈 때는 이 발가락이 힘차게 이렇게 고양이가 흙을 파듯이 이렇게 지금 힘을 차고 나가셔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heel strike, mid stance, 그 다음에 toe up를 하셔야 되는데, 종아리가 많이 굳어 있거나 또 이 아치 밑에 intrinsic 근육이 힘이 없으면 까치발이 안 되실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에 종아리 스트레칭 운동도 반드시 하셔야 되고요. 또 이 까치발 운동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종아리 스트레칭은 벽에다 대고 수시로 스트레칭 하셔도 되고, 이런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서포트 같은 데다 발가락을 대시고 쭉 나가세요. 그래서 이 종아리 근육 스트레칭 하시면 됩니다. 또는 이런 스트레칭 보드가 있으시면 올라가셔서 이렇게 발을 스트레칭해서 이 종아리 근육을 늘리시면 좋습니다. 자, 제 발 보이시나요? 자, 저도 지금 요 신발 toe 신발 신었거든요. 그래서 맨발도 좋으니까 발가락을 이렇게 하나씩 1, 2, 3, 4, 5, 4, 3, 1 따로따로 이렇게 운동하셔야 되고요. 자, 오른발을 제가 예를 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천천히 발가락 자체도 따로따로 운동을 하셔야 되고, 까치발 내리고 들었다가 까치발. 자, 이 발가락 자체가 피아노 치듯이 자유자재로 움직이셔야만 결국에는 무릎이나 고관절에 부하를 덜 주기 때문에 걸을 때 이 발가락을 반드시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운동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엔 또 발의 보폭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는데요. 이 보폭이 너무 작으시면 엉덩이 근육을 안 쓰게 되거든요. 여러분께서 한번 실험을 해 보십시오. 자, 두 손을 엉덩이에 대시고 조금만 잔잔하게 걸어보세요. 이러면 엉덩이 근육이 별로 수축이 안 되시는데 좀 넓게, 보폭을 넓게 하고 걸으시면 엉덩이 근육의 자극이 확실히 오실 거예요. 그래서 보폭을 조금 넓게, 넓게 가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발하고 발 사이 간격을 조금 좁게 하십시오. 이 발하고 발 사이 간격이 너무 넓으면 이렇게 걷게 되거든요. 이렇게 뒤뚱뒤뚱. 자, 이렇게 걷게 되면 골반이 왔다 갔다 하게 되면서, 자, 다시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발의 간격을 한번 넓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넓게 가시면 골반이 뒤뚱뒤뚱하게 걷게 되거든요. 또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종아리 근육이 뻣뻣하거나 이 중둔근이라고 그러죠. 옆에 있는 이 중둔근이 약하시면 이렇게 뒤뚱뒤뚱하게 걷게 되거든요. 이렇게 걸으시면 이 골반이 unstable하기 때문에 바로 허리가 아프세요. 또는 무릎이나 고관절에 그대로 전가되기 때문에 이 골반이 불안정하시면 안 되거든요. 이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중둔근 강화 운동도 하셔야 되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종아리 스트레칭 또는 아치 강화 운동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무릎을 걸을 때 이렇게 쭉 펴야 된다 생각하시는데, 자, 옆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까 제가 힐 스트라이크 요 동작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 차고 나갈 때도 쭉 피셔야 된다 생각하는데, 자, 우리 몸의 이 조인트는요, 이 관절이잖아요. 이 관절 조인트에 이 부하가 걸렸을 때는 스트레이트하게 쭉 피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락아웃이라고 그래서 그때가 근육이 가장 약한 포인트고 관절에 무리를 많이 주는 자세거든요. 그래서 무릎은 살짝 구부리신 상태에서 힐 스트라이크를 하셔야 되고, toe off도 마찬가지. 이때도 toe off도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하셔야지, 발바닥 달 때 다리를 쭉 펴시거나 차고 나가실 때도 다리를 쭉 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이거는 무릎에 부하를 많이 주기 때문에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팔자 걸음이 안 좋다 그러셔서 11자로 걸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또 그것이 올바른 걸음걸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우리 몸의 원래 기본은요, 5도에서 15도 정도가 약간 벌어지는 게 정상이거든요. 특히 우리 몸이 골반이 이렇게 틀어져서 한쪽은 심하게 바깥쪽으로 가고 한쪽은 안으로 오게 되어 있거든요. 자, 이런 분들이 안으로 걷는다 그러면 이 오른쪽 같은 경우는 더 안으로 들어와서 무릎에 부하를 많이 줘서 무릎이 반드시 아프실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바깥쪽으로, 심한 팔자는 물론 안 되지만 약간 바깥쪽으로 걸으시는 것이 정상입니다. 오른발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른발을 여기서 차고 toe up 할 때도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시거든요. 대부분은 힘을 주신다고 여기서 안으로 들어오세요. 자, 이러시면 무릎에 부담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안으로 들어오신 게 아니라 아까 바깥쪽으로 가라 그랬잖아요. 자, 여기도 약간 바깥쪽을 외회전한 상태에서 toe off를 하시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heel strike, mid stance, 그 다음에 바깥쪽에서 toe off가 가셔야 올바른 걸음걸이고 발의 부하를 덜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correcting gait, 그래서 올바른 걸음걸이를 하시려고 그러면 첫 번째 하셔야 될 게 있어요. chiropractic care입니다. 우리나라는 이 chiropractic care가 안 되어 있어서 제가 더 자세히 말씀을 못 드리지만, 쉽게 얘기해서 체형이 틀어지거나 뭐 골반이 틀어지거나 한쪽 다리가 심하게 짧으면 걸음걸이가 분명히 정상은 아니겠죠. 자, 이러면 그 체형을 반드시 잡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상황이라면 체형을 반드시 잡은 다음에 걸음걸이를 신경 써서 걸으셔야지만 효과를 보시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stabilize pelvis. 자, 골반이 불안정하게 되면 뒤뚱뒤뚱 걷게 되면서 바로 허리가 아프고요. 무릎 또는 고관절에 부하를 많이 많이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골반을 안정화하는 걸음걸이를 반드시 하시기 위해서 운동도 하셔야 되고, calf stretch라고 해서 종아리 스트레치, 중요하죠. 종아리 스트레칭을 또 하셔야 되고, ankle weight라고 해서 이제 모래주머니로 무릎 운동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strengthen intrinsic muscle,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치를 support하는 강화하는 운동을 반드시 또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walk barefoot, 맨발로 자주 걷는 연습을 하셔서 올바른 걸음걸이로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